여기 오토바이 있거든? 요 근처에, 아, 나무.
확인.
체크. 바로 옆에 나무. 나무 바위로. 나무 바위로 갔어.
오토바이 탔어요, 다시.
하나만 탄 거 같은데. 둘 다 탄 거야?
저기 125. 또 세웠어요, 125. 능선 쪽. 바위 뒤.
째줘. 기절.
나이스.
둘. 폭, 폭, 폭. 와. 뭐만 하면 폭 날리네.
개말판 뿌렸다.
뒤에도 폭, 우리 뒤쪽에도 폭.
뒤쪽 붙었다.
확인. 기절. 개말판 뿌렸는데.
어, 먹었어, 먹었어.
오케이. 나무 뒤에 엎드려 있고.
할까?
오른쪽으로 돌아서 인하자. 컷!
나이스.
나이스.
먹고 가도 되고, 파밍 부족하잖아.
먹고 가자. 어, 나 지금 킬템 자체가 진짜 정신이야.
오른쪽도 사운드, 자기장 밖에서.
아, 여기구나.
자기장 끝인가 보네.
와, 얘 왜 아무것도 없어?
아예 버리고 왔네.
이 새끼.
저 먼저 in하고 있을게요.
네.
킬템 넣는 사람.
폭.
폭, 폭, 폭.
아, 뭐야, 이걸 맞아?
와, 세 폭, 세 폭.
피했는데?
셋 다 아웃인데?
<laughs>
어디 있는 거지?